풀잎 끝에 이슬 방울처럼
롤롤이 그 둘이가 쫑기야 돼요. 그 틈새가 딱 생기요. 그 보니까. 요 사진 좀 찍어줄래요? 응.
사랑하는 그 마음에 나는 나
자, 요게 동영상 중에 찍는 거거든. 근데 요게 셔터라고 하는 거.
어려울 때마다
요거를 자꾸, 잠깐 있다 요거 보고, 자, 요걸 눌러야 돼.
예, 사장님 이거,
요거를. 근데 이제 막 주잖아? 주면은 찍고 나서 뭐 사진 찍어라.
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막 찍어, 막. 막 찍으면 돼.
네, 막 찍고 계십니다.
막 찍어.
30 보시면 되겠어요, 여기는. 꽂혀 있는 쪽에서 치시면 됩니다.
저기 산등성이 가지고 백두대간이 흘러가는 거거든. 오른쪽으로 가면은, 저 오른쪽 가면 여목고기가 있는데요. 이 왼쪽으로 가면은 포암산, 그다음에 해발 1076m 주월산이 있지. 자, 이렇게 나는 이런 단풍이 참 좋던데. 이런 단풍이 참 좋던데.
들판에 핀 예쁜 꽃들처럼 당신의 어여쁜 모습이여 언제나 나만을 믿어주는 그 마음에 나는 행복해요. 외로울 때 슬퍼할 때마다 항상 들꽃 같은 당신이여, 당신의 꿋꿋한 그 마음에 나는 언제나 당신께 감사해요. 그대는 나의 인생 영원한 나의 사랑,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리. 영원한 나의 사랑, 그대는 나의 인생 영원한 나의 사랑, 언제나 당신과 함께하리. 영원한 나의 사랑.